양양이나 속초바다 한번 보러 가고 싶은데 버스 말곤 쉽게 이동할 대중교통이 없습니다. 인천 양양 속초 노선은 평상시 여덟 차례 운행하고 전구간 기준 정체 없으면 세 시간 소요됩니다. 지금 인천에서 양양이나 속초로 철도로 갈 수 있는 방법 없다고밖에 못합니다. 인천에는 그래도 광역전철역이라도 있지만 양양이나 속초에는 현재 철도역이 없습니다. 양양군과 인접한 강릉시에는 철도역이 있습니다. 동해선 철도가 강릉에서 북쪽으로 연장되면 양양과 속초에서도 열차를 이용할 수 있게 되고 미래에 송도역에서 이용할 수 있을 인천발 케이티엑스가 월곶역에서 연결될 경강선을 통해 간다면 원주시, 강릉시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되고 속초 쪽으로 연장되는 구간도 이용할 수 있다면 인천에서부터 속초 간을 바로 이어줄 수 있습니다. 속초시에는 춘천 속초 간 철도도 계획되어 있지만 현재 경춘선을 통해서 연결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송도역이 아닌 청량리역과 같은 곳에서 출발한 열차만 그 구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